도란이 가장 싫어한다는 이 말에 댓글창이 난리가 났는데
도란 선수가 싫어하는 말?
솔직하게 할 거야? 솔직하게.
그리고 페이커와 오너가 고심 끝에 정답을 적고
이게 맞아.
근데 이건 진짜 싫어할 만하다.
두 분의 정답 먼저 주세요.
오!
일 대일
그리고 한 분께서는 예, 난을 적어주셨고요.
마지막으로 도란의 정답을 공개하는데
정답은 뭔가요? 도란 선수 정답 보여주세요.
자, 오른.
야! 에이아이 합성이잖아! 누가 에이아이 합성하래? 기술의 발전 뭐야 이거? 구라치지 마. 아, 여러분들 저 달라진 거 혹시 없나요 여러분들? 저? 킹빠 나 오늘 달라진 거 없어?
더 못생겨졌는데 머리 밀었음?
눈썹 정리함.
아 진짜 이렇게 나에 대한 관심이 없나? 맞추는 분에게 선착순 구독권 한 장 드립니다. 십 초. 자, 십. 땡. 뭐? 옷을 빨았나? 손톱 깎음? 부었다고? 어떻게 다 외모 지적이야 이 새끼야. 어? 조명이 바뀌었잖아. 어? 조명 내가 고장났다 했잖아. 내가 전방송 때 조명이 바뀌. 아 정말로. 아 진짜 너무 섭섭하다. 이걸 이걸 몰라주나?
조명이 바뀌어도 못생김이 유지되는 방송.
이 조명이 여러분들 인터넷 방송에 엄청 커요. 저번에 시시포스 방송할 때 조명이 나가가지고 불편하더라고. 별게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 제가 before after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조명 있는 거예요. 자, 지금 조명 있는 상태. 보이죠? 약간 누리 누리끼리 하지 약간. 많이 다르죠? 이게 없는 거, 이게 있는 거 많이 다르죠?
똑같은데?
뭐가 똑같아 이 새끼야. 존나 다른데 뭐가 똑같아. 화사함이 다르잖아. 우와!
어이 개시, 뭐가 다른 거야?
오케이, 그럼 이거 끄면 달라. 조명이 두 개야. 조명이 두 개. 어? 자, 조명이 없으면 자 똑같다고 해봐. 똑같다고 해봐 이 새끼들아. 뭐가 똑같아 이게. 뭐가 똑같아.
차라리 이게 더 나을 수도?
이게 어떻게 더 나아? 진짜 이 사람들 그냥 이 악 물고 그냥 누가 봐도 흉악범이잖아.
근데 밝은 게 더 낫긴 하다.
밝은 게 더 낫죠? 아, 왜냐면 이게 실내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조명 있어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왜 이렇게 옷을 그래도 밝게 입는 줄 알아요? 얼굴이 너무 흉악해서 이걸로라도 좀 밸런스를 맞춘 거야. 얼굴이 너무 흉악해서 그래도 이거 이런 유치원 모자라도 쓰지 않으면 인상이 너무 안 좋아서 저의 노력입니다. 다르잖아. 그냥 혈색이 좋아졌잖아.
개리 형님 치지직 연말정산하니 개리 형님이 일 등이에요. 시청시간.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어, 근데 채팅은 많이 안 치셨나? 그냥 보셨나 보네? 아닌가? 내가 닉네임을 기억하고 있는 건 사실 거의 악질들밖에 없어서.
Hi, 악질 부르셨나요? 이십삼 개월 악질 등장.
그래, 어서와라.
개리형 나는 오백칠십사 시간 시청했대.
<laughs> 내가 사실 저 정도는 돼야 이제 애청자라고 할 수 있긴 하죠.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시즌이 십일 일 남았어. 십일 일. 소환사 협곡 랭크 시즌 마지막 날 일월 칠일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시즌이 거의 끝나서 소박하게 마스터 주차하고, 아, 뭐하지 진짜. 아, 아 롤치 할까 지금 한 이천 번째 고민 중인데 어차피 시즌 시작되면 안 할 것 같단 말이지.
미니언들이 생성됩니다.
아, 그래가지고 그 삼, 사일 되게 애매하네. 할 게 없네.
뭘 고민해. 마스터 가면 새 시즌 시작할 것 같은데.
뭔 소리야. 오늘 마스터 가고 이제 스무스하게 내일 뭐하지 이제 생각해야지. 어? 아, 아까 어떤 분이 채팅 쳤거든요? 야스오 어려워요? 아니, 사실 오른하면서 그런 질문을 받아본 적이 없어. 약간 뭐랄까 생쥐한테 고양이 어려워요?
아군
약간 이런 느낌이랄까요? 못 이긴다고 봐도 돼요. 못 이긴다고. 왜냐면 오른 궁극기가 야스오 더블유에 그냥 딸깍 막혀가지고 그냥 궁극기 없는 챔피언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스오가 진짜 처음 하는 사람 아니면 야스오가 이기죠? 아, 이거 죽었는데? 그렇지. 오케이. 아, 좋다. 좋은 로밍이었는데 이거 로밍 안 갔으면 게임 터질 뻔했다. 근데 이 사람들도 세기 말에 이렇게 게임을 하네. 그만큼 롤을 사랑하는 건가? 나였으면 롤 안 했을 것 같은데. 할 게임이 없다. 아니 뭐 발로란트 이런 것도 있잖아.
당장 저만 해도 모바일 게임이랑 롤체 말고는 다른 게임을 일절 안 해요.
요즘에 또 할 시간도 없죠, 그쵸? 요즘에 뭐 그냥 뭐 회사 갔다가 아니면 학교 갔다가 뭐 아니면 운동 갔다가 하면은 그냥 그냥 뭐 밤 열 시 막 이래버리니까 그냥 롤 한두 판 하고 자는 건가?
이십 대 후반인데 현생 살다 보면 머리 쓰고 힘들게 뭐 하고 합 맞추면서 게임하기엔 정신 피로가 너무 심해요.
인정합니다.
오케이, 장판 뺐고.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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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야, 대황릭.
그래서 개리 형님 공개하는 게 보고 싶어요.
아, 공게임 제가 싫어해요. 보고 싶으면은 미션을 거세요.
얼마 받나요?
그거는 줄놈이 알지, 어? 받는 놈이 아나? 줄놈이 알아야지. 그거 받는 놈이 어떻게 하나 그거를. 어? 어? 난 모르지 그거는.
지금은 어머니 임종 준비하느라 돈 많이 못 쓰고 임종 다 치르고 다시 직장 잡은 다음 걸게요 그건.
아이 아이 새끼야, 그러면 인터넷 방송에 쏘지 말고 슈댕. 어? 왜 형을 나쁜 놈만. 아니 이걸 어? 아니 환장하겠네 진짜.
우리에게 돈!
어, 이거 내가 이긴 거 아닌가? 감히 오른 앞에서, 어? 아니 오른 앞에서 그냥 바람 장막을 써버린다고? 저거 장막 쓰면은 오른 이깁니다 여러분들. 아, 이게 야스오가 어려운 이유가 저 장막 때문에 답이 없다는데 장막 저렇게 쓰면서 들어오면 오른 이깁니다. 근데 저 친구가 방금 무슨 자신감인지 모르겠지만 장막 썼죠? 그렇지. 타릭 있잖아, 타릭. 타릭 무적이잖아. 그래 그래. 이제 빼면 돼. 어, 여기서 빼면 돼. 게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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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고마워하는 녀석은 없지.
그렇지. 아! 아! 어, 첫 판부터 게임 빡빡한데요?
오랜만에 생각나는 마스터 수준 보여주는 듯?
그러게요. 뭐지? 얘네 세기말이 간절한가? 왜 이렇게 세기말이 이렇게 빡빡하게 게임하지? 그런 애들 아니잖아 원래. 맞아. 됐다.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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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마지막 머리 때려봤자 너만 다쳐.
넌 못 도망간다. 레드 레드 란두인 뿅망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Exactly. 짜!
승리.
어? 아 맞아, 저번 방송 때 강등당했지? 오늘 그냥 올라갈 것 같은데? 뭐 한판 이기면 올라가네. 사 칭찬에다가 이 새끼 그냥 오른을 잘해. <laughs> 아 저번 방송
도란이 가장 싫어한다는 이 말에 댓글창이 난리가 났는데
뭔데요?
도란 선수가 싫어하는 말?
솔직하게 할 거야? 솔직하게 해.
그리고 페이커와 오너가 고심 끝에 정답을 적고
이게 맞아.
님 빨리 써주세요.
형, 근데 이건 진짜 싫어할 만하다.
두 분의 정답 먼저 주세요.
뭐지?
오!
일 대 일 도.
그리고 한 분께서는 예, 난을 적어주셨고요.
마지막으로 도란의 정답을 공개하는데.
정답은 뭔가요? 도란 선수 정답 보여주세요.
아, 오른에 오른. 오른에 오른.
야! 에이아이 합성이잖아! 누가 에이아이 합성하래? 기술의 발전 뭐야 이거? 구라치지 마. 도란 선수가 오른 얼마나 잘했는데.
일단 도란 오른 스킨은 기대 접어야 할 듯.
기대 안 하긴 했어. 도란 선수 안배살 하실 것 같았어. 그렇다면 도란 선수 젊고 탱탱한 안배사 어떻게 안 될까요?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아 근데 슬프긴 하다. 아니 오른, 오른도 괜찮은데 진짜로. 근데 아니 왜 오른 그렇게 싫어하시지? 사이온도 아니고 쉔도 아니고 왜 하필 오른이지? 오른 재밌는데. 시모로크.
갑자기 기분 팍상한 고추니.
아니야. Fearless 특성상 top에 나올 수 있는 탱커챔이 사이온 오른이 이제 국밥이기 때문에 아마 다음 시즌에도 도란 선수의 하나의 옵션으로서 큰 활약을 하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희 오른 좀 좋아해주세요. 불쌍한 아이입니다 우리 오른. 다음 시즌 오른 보여드릴게요 제가. 다음 시즌 도란 선수 만나러 제가 그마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른보단 사이온 더 할 것 같은데요?
닥쳐 말포이! 니가 뭘 알아? 뭐야 이건 또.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 여친이랑 Happy New Year 하느라 결방하면 한남더힐. 자 여러분들 저랑 하루만 사귀어주실 분, 저랑 하루만 사귀시면은 한남더힐 칠 대 삼. 한남더힐 얼마야? 이야 삼십팔억 원, 십이억 대드립니다. 저랑 하루만 사귀실 분.
와이프 빌려줄까?
<laughs> 야 이 미친놈! 야 이 미친 새끼야! 그게 무슨 소리야!
가져도 돼.
아 너무 매워가지고 어, 정신을 못 차리겠다. 어.
엔티알.
티알은 새끼야. 민준아 너는 슈댕 삼십 초 동안 반성해 알겠어? 아유 개빡치는데 저 그냥 먹튀 해야겠다. 아 그냥 먹 제가 일- 아 먹튀가 아니지. 먹고 안 튈 거야. 그냥 먹었어. 그냥 먹튀가 아니야. 그냥 먹었어. 음. 먹튀 아니죠? 그냥 먹었으니까 안 튀었어. 안 튀었어 나는. 음. 꼭.
First blood.
나이스! 아, 오늘 뭐야? 아니 오늘 bottom들, 아 뭐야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Double kill.
그렇지. 오늘 뭐야 뭐야. 아니 오늘 bottom 형님들 다 이겨주는데?
필요할 힘이 필요할 뿐이.
오니? 완전 그냥 기분이가 날아갈 것 같은데?
top만 버티자.
top을 왜 버텨요? 솔킬 딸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좋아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 진짜 농담 안하고 저는 정글 니달리보다 정글 브라이어를 선호합니다. 왜냐면 브라이어 하는 애들은 다 원챔이라서 꽤 잘해요 진짜. 근데 니달리?
뭔지 효과는 좋군.
니달리는 진짜 재앙이 너무 많아.
Double kill.
어 브라이어 믿고 있어서. 아니 브라이어 잘한다니까 사람들. 왜? 개똥챔이라서 온몸을 비틀어요 진짜라니까. 이게 똥챔 장인들은 잘해. 자기도 똥챔인 거 알아가지고 막 이상하게 해. 근데 그게 통할 때가 많아.
형님이 오른하는 거랑 같네요.
그렇죠. 난 아는 거지. 나도 이제 오른이 뭐 좋은 챔프는 아니니까.
저 게으른 놈들 좀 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대장간의 불길엔 대감이 필요.
브라이어! 브라이어! 죽여버려 그냥 브라이어! 그렇지! 이거야. 이게 브라이어야. 어 브라이어 이 번개 같은 갱킹 보세요. 이것 좀 보세요. 어? 이번 파티 그거네? 나 청일점이네? 여러분들 브라이어 여, 여, 여자 맞죠?
에휴.
에휴? 그건 무슨 뜻이지? 에휴?
브라이어도 암컷이지.
브라이어 또 암컷이지? 자, 두 번째 경고. 바르고 고운 채팅을 쳐주셔야 돼요. 나중에 하루 밴 당했을 때 억울해하면 안 돼, 알겠지? 억울해하기만 해.
브라이어, 내 취향캐 사랑한다.
야, 너 취향 쉽지 않은데? 너 약간 그 맨헤라 좋아하는 거야, 그러면? 와, 야, 너도 독특하다.
뭐 인간을 만드는 거지? 뭐 애들은 흙으로 만들어졌던가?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브라이어? 브라이어? 나 멈추지 않는다? 브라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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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쉔 온다, 쉔 온다, 쉔 온다, 쉔 온다. 나이스 브라이어! 그냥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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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압골! 아니야, 제압골, 제압골. 제압 털기 잘한 거야, 이거. 제압이잖아. 나이스. 원딜 줄게요. 나이스. 아, 좋다. 게이득. 아주 훌륭해, 아주 훌륭해. 오늘 연승 가버리는 거야, 그냥. 오늘 연승 가버려. Bottom 양호, 미드 양호, 정글 양호, top 양호. 전부 양호하다, 지금.
지금 이렇게 다시 마스터 가도 설날에는 다시 다이아 올 거라고 믿습니다.
아, 어차피 설날에는 배치 다시 봐야 돼요. 일월 칠일이면은 그 초기화잖아.
일로와, 일로와. 와, 이걸 피해? 일로와. 어? 일로와, 새끼야. 어디가 임마. 일로 와이. 이거 브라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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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리어, 브라리어, 브라리어. 지렸다 그냥. 졸라 세다. 몰락 집공 브라이어. 그냥 호감이다. 그냥 호감. 나쁘지 않아. 지금! 지금! 그렇지! 세게! 방금 완벽한 플레이였죠. 완벽한 플레이. W 막을 때는 궁 안 쳤다가 W 손가락 뗄 때 airborne 갈기고 제가 포탑을 등지고 있었기 때문에 크산테가 나한테 궁 쓰면 포탑 맞고 죽는 것을 설계. 너무 완벽한 아름다운 플레이였다.
엄마가 소리 지르지 말래요.
죄송하다고 전해주세요. 오, 나이스! 와, 미쳤다! 대박! 오, 브라이어! 아, 근데 진짜 잘하는데 여러분들? 제가 근래 만난 브라이어 중에 제일 잘해요. 그 다음 이거 불클 가는 건가? 템도 맛있는데? 이거 강화 브라이어 해줄게요. 강화 브라이어 해주겠습니다. 오케이, 웬만하면 브라이어 잘 안 하는데 이 친구는 해줄만하다. 쫙! 아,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그냥. 아, 뭐야 오늘 그냥 게임 돌리면 이기네? 여기다, 여기. 여기서 잡았잖아. 이제 오른 유저분들 공식이 있거든요? 오른의 공식. 상대 피가 반피가 된다. 그럼 킬각이거든요. 웬만한 캐릭터 다 싹 다. 그래서 제가 궁을 썼죠. 그래서 디테일이 좋은 게 뭐냐면 지금 치면은 저지 불가 때문에 궁 씹히거든요. 그래서 딱 끝날 때 그 W 돌진할 때는 저지 불가가 풀려요. 그때 딱 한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두 번째 중요한 포지션, 크산테 궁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궁 쓰면 크산테가 여기로 날아가서 포탄 맞고 죽어. 포지션이 되게 좋았어요. 어, 뭐 이도저도 할 수 없는 무기력한 솔킬. 이게 되게 좋았어, 플레이. 근데 원래 속도로 보이면 좀 빡빡하긴 해. 원, 원래 배속으로 보면 딱! 이렇게. 이렇게 더블유 돌진할 때 쓰면은 이제 저지불가를 씹을 수가 있다.
브라이어 누군지 찾아봤는데 브라이어로만 천판 넘게 하셨네.
진짜? 아니 이 형님 다 딱이네? 뭐야? 개 잘하던데? 와, 천이백오십 판? 이거 이번 시즌이잖아. 그러면 뭐 지난 시즌 이런 거, 와 시즌 투야 뭐야? 근본 유저 뭐야 이거 시즌 투. 아 근데 브라이어 진짜 잘한다. 아 근데 왜 다이아지? 개 잘하는데? 이 사람 왜 다이아야? 나 이런 거 보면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아 마스 아, 아 갔다 왔네. 아 그지? 어 다이아는 아니야 이거. 보면 알아. 다이아에 있을 사람은 아니야. 근데 갔다 왔구나. 나랑 비슷하네. <coughs> 어 근데 몸 상태가 좀 안 좋긴 하다 진짜. 아니? 아 어지럽다. 어 이렇게 어지럽냐? 아 나 사실 감기 지금 올랑말랑 하는 것 같은데 지금 뭔가 감기가 지금 올랑말랑한 것 같아. 안 된다 진짜. 또 시즌 초에 또 슈팅 감기 걸려가지고 사드론 못하면 안 돼. 어.
감기균이 여자일 수도 있잖아.
어제 뭐 지금 열한 시니까 시즌 말이기도 하고 오늘 여기서 물러갈게요. 컨디션이 좀 안 좋기도 하고.
다음 주 수요일에 방송하나요?
다음에 수요일에 방송하죠. 월수토 방송 다 합니다. 진짜 제가 뭐 갑자기 건강상의 이유가 있거나 부모님이 갑자기 무슨 뭐 큰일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 월수토는 무조건 출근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즌을 기다리면서 힘을 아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후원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야.
나 오른에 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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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른에 오른.